진심이니까.
本気だから。
진심이니까. 진심은 혼기라고 해요. 진심으로는 혼기대라고 표현하면 돼요.
本気だから。
설명만으로는 와닿지 않아.
説明だけではピンとこない。
설명만으로는 와닿지 않아. ピンとくる는 확 와닿다, 감이 오다, 느낌이 오다 라는 뜻이에요. 뭔가 직감적으로 팍 느껴지는 것을 말해요.
説明だけではピンとこない。
진정해.
落ち着いて。
진정해. 落ち着く는 진정하다, 침착하다 라는 뜻이에요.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상대에게 사용해요.
落ち着いて。
더는 못 참겠어.
もう我慢できない。
더는 못 참겠어. 괴로움, 아픔, 추위, 분함 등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때 사용해요.
もう我慢できない。
좀 봐 줘.
勘弁してよ。
좀 봐 줘. 勘弁する는 참다, 용서하다라는 의미예요. 무리한 요구를 받았을 때 완곡하게 조금 봐달라는 느낌으로 말할 수 있어요.
勘弁してよ。